작지만 강력한 미니 무선 고데기를 찾고 계신가요? 유닉스 충전용 무선 플랫 고데기 UCI A202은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빠르고 간편하게 스타일링이 가능하죠. 무선 충전 방식으로 케이블 걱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빠른 충전과 긴 사용 시간 덕분에 여행이나 출근길에도 완벽한 동반자가 될 거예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매끄럽고 자연스러운 헤어 연출을 위해 세심하게 설계된 이 제품은 누구나 손쉽게 프로페셔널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작지만 강력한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유닉스 무선 플랫 고데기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